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많이 무너지면 안 된다. 아, 나올게요 이거. 와, 이거 너무 어렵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진짜. 금일은 특별한 지표는 없고요. 방송 중에 백악관에서 트럼프가 나오는 스케줄이 있으면 관세 얘기와 함께 나오는 뉴스 정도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횡보장을 예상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박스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움직임 정도로 예상합니다. 이유는 경제지표가 중요한데 금주는 경제지표가 없고요. 다음 주 시장에서는 화요일에 있을 CPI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때까지는 횡보장이 될 것 같습니다. 하방이 조금 유리한 와리가리장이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올라오면 매도 전략이 요즘 계속 잘 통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기본적으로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전략을 사용하면서 수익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뚫려서 매도, 중심가 뚫렸어요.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까만 선이죠. 당일 고저 나누기 2, 요게 중심가예요. 중심가는 강한 지지 저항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현재 보시면 얘가 뚫려가지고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뚫려 내려왔죠. 그래서 아, 밑으로 더 가는구나, 그런 사인이구나 생각을 해서 일단 매도 잡았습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자, 현재 스탑 헌팅을 얘기할 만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손절 라인이 왼쪽 어깨가 여기에요. 여기 오른쪽 어깨인데 윗꼬리가 지금 살짝 또 나왔거든요. 윗꼬리가 살짝 나오는 봉이 하나 떴는데 기마크 기준선에다가 손절을 딱 걸어놨으면 바로 털리는 자리입니다. 얘가 추가적으로 위로 갈지 아니면은 스탑 헌팅으로만 해서 손절만 딱 끊어먹고 다시 내려갈지는 정확히 현재로서는 알 수 없으나 그런 상황이 나와서 스탑 헌팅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스탑 헌팅은 시장 참여자들의 손절 매물을 유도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가격을 손절 라인까지 밀었다가 되돌리는 움직임입니다. 주로 유동성이 필요한 큰손, 기관 트레이더 등이 더 유리한 가격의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손절을 유도하는 경우로 해석이 됩니다. 자, 주로 지지 저항 라인을 터치를 하는데 터치를 하고 바로 방향을 바꾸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손절 라인을 살짝 여유있게 설정하거나 또는 분할 진입 및 추가 진입으로 구간을 확보할 수 있고요. 또는 스탑 헌팅 이후에 재진입을 고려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5초, 4초, 3초, 2초, 1초 가자! 아, 위로 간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휴, 안 도와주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많이 무너지면 안 된다.
아, 나올게요 이거. 와, 이거 너무 어렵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제가 차트 중에요 늘 얘기했던 게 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차트 나오면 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한테. 이거 못 이겨요. 이거 뚫었잖아 분명히. 뚫었으면 가야 되는데 지금 이 모양이잖아. 이거 또 내려오면은 뒤지는 차트예요. 이거 다 죽어요. 이거 나오면 제가 그냥 매매를 하지 말라 그래요. 저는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거. 와, 나 식겁했네 방금. 피하는 게 맞는데. 자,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가 상대해줄게. 들어와. 여기서 청산 한번 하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장이 진짜 <laughs> 이런 느낌 아닌가요 오늘? 나만 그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자, 헤드앤숄더 모양 나와서 매도 진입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르고요. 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얘가 400까지 갈 생각이 있나? 자, 오늘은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장을 만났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부터 패턴이 일단 너무 와리가리 장이었고요. 매수도 잡고 매도도 잡고 다 했어. 예, 근데 매수를 잡았다가 너무 세게 물려서 살아나오고 나서요. 그 다음에 매도를 다시 잡았거든요. <laughs> 거기서 물려버렸네. 거기서부터 one way 매수가 터져버렸습니다. 와, 너무 고생스러운 그런 날이고요. 지금 저도 매도 눌림에서 매수로 고쳐잡고 해보고 있는데 어디까지 멘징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초반에 패턴으로 막 흔들 때 그때 정신을 못 차렸던 게 한번 손절을 크게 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